제목 살펴보시면요. SK증권 두산에너빌리티 미 대형 가스터빈 첫 수출 글로벌 수주 모멘텀 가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증권은 29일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 미국 빅테크 기업과 대형 가스터빈 수출 계약을 체결하며 원전, SMR, 가스터빈 이렇게 전 분야에서 글로벌 수주 확대가 기대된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남인식 SK증권 연구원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력, 복합화력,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에너지 솔루션, 플랜트 기자재 서비스, 플랜트 EPC 건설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고요. 중요한 것, 지난 40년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원자력 주기기를 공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2분기 매출액 보시면요. 전년 대비 10.1% 증가한 4조 5,690억 원을 기록을 했고요. 지난해 및 올해 초 수주한 중동 가스발전 프로젝트 매출 확대 효과에 기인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은 동사가 두산에너빌리티가 대형 원전과 SMR 부문 모두에서 수주 가시성이 높아지는 시점이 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대형 원전에는 올해 말 체코 두코바니 5, 6호기 본계약 체결에 이어서 내년부터 불가리아와 폴란드에서 웨스팅하우스가 추진 중인 신규 원전 프로젝트의 기자재 수주가 기대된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좀 여러 방면으로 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방산주 중에 대장격이고요. 또 원전, SMR, 가스터빈 등 이렇게 여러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것에 대해서 AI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해외 시장 진입의 모멘텀이고 또 수주 확대 가능성 있고 또 기사가 이제 계속 언급을 해주고 있듯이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확대가 되면서 가스터빈 수요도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국가 정책적 배경 지원 가능성에 대한 모멘텀도 있고요. 또 이것에 따라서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할 수 있는 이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